재개발 투자금이 개인 계좌로 입금되면 위험한가요? 재개발 투자금이 시행사 또는 신탁 계좌가 아닌 개인 계좌로 입금되는 경우 자금의 용도와 안전성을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기, 횡령, 반환 불가 등의 법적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는 먼저 입금 내역과 상대방 신원, 자금 사용 목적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이며 계약서나 투자약정서가 없을 경우 민사적 반환 청구 또는 사기죄 관련 형사고소 가능성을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자금 추적, 계좌 동결, 가압류 신청 등 긴급한 법적 조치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경험 있는 변호사를 통해 초기 전략 수립과 증거 확보, 소송 집행 절차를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투자금 반환이나 손해배상 청구 과정에서 실수나 서류 누락, 절차 지연이 발생하면 회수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지므로 전문적 조력 없이는 위험 부담이 큽니다.